안녕하세요. 금빛환상입니다. 이번 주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운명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풍수와 통계를 결합해 가장 강력한 행운의 숫자를 선별했습니다. 어떤 번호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빠르고 정확한 로또 분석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1173회차 로또 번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5주간 구간별 당첨 번호 출현 횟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5주간의 데이터를 보면 21에서 30번대와 31에서 40번대에서의 출현 빈도가 높았습니다. 특히 21에서 30번대는 10회로 가장 많이 출현하였으며 이는 해당 구간의 번호들이 당첨 번호로 자주 등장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최근 5주간 출현 빈도가 높은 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42번 3회, 24번 3회, 12번, 3번, 7번, 9번 각 2회. 이 중 42번과 24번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이러한 번호들은 최근 자주 등장하고 있으므로 다음 회차에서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분석 요약. 21에서 30번대와 31에서 40번대의 번호들이 최근 자주 출현하고 있습니다. 42번과 24번은 최근 3회씩 등장하여 주목할 만합니다. 12번, 3번, 7번, 9번도 각각 2회씩 출현하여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번호를 선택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1173회차 로또 분석을 위해 최근 5주간의 연속 번호 출현 흐름과 번호 간 간격 분석을 통해 번호 패턴을 분석하겠습니다. 이 분석을 통해 연속된 번호의 출현 경향과 번호 간의 간격을 바탕으로 이번 회차에서 어떤 번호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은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연속 번호 출현 흐름. 최근 5회차 로또 당첨 번호를 분석한 결과 연속 번호의 출현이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1172회 연속 번호 없음, 1171회 6, 7, 11, 12, 1170회 연속 번호 없음, 1169회 24, 26, 1168회 30, 33. 이러한 패턴은 연속 번호가 회차마다 꾸준히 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1171회에서는 두 쌍의 연속 번호가 출현하였으며 이는 연속 번호의 동시 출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번호 간 간격 분석. 번호 간 간격은 당첨 번호들 사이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번호들이 3, 7, 12, 19, 25, 33이라면 간격은 각각 4, 5, 7, 6, 8입니다. 최근 5주간의 당첨 번호 간 간격을 분석하면 평균적으로 5에서 8의 간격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정 회차에서는 간격이 더 넓거나 좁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번호 선택 시 다양한 간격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분석 요약 및 전략 제안. 연속 번호. 최근 5주간의 데이터에서 연속 번호의 출현이 드물었으므로 다음 회차에서는 연속 번호를 포함하는 조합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번호 간 간격. 다양한 간격의 번호 조합이 출현하고 있으므로 번호 선택 시 일정한 간격보다는 다양한 간격을 포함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1173회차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연속 번호를 포함한 조합과 다양한 간격의 번호를 고려하는 전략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2가지 띠의 1173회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행운의 요일, 시간, 색상을 상세히 안내해 드립니다. 쥐띠 꼼꼼함으로 당첨 문서 잡기. 쥐띠는 분석력과 빠른 판단력이 뛰어나며 재물의 흐름을 세밀하게 읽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번 1173회에서는 특히 수요일의 기운이 강력합니다. 수요일 오후 6시에서 7시 사이에 로또를 구매하면 확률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이때는 재물운을 높이는 밝은 회색 또는 하늘색 계열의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꼼꼼하게 숫자를 체크하고 선택하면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소띠 성실함과 끈기로 기회 포착. 소띠는 성실함과 인내심이 강해 재물과 강한 연을 맺는 운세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금요일이 가장 좋은 흐름입니다. 금요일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 특히 2시 15분 전후로 구매하면 로또 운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행운의 색상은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짙은 청색과 갈색 계열이 좋습니다. 숫자는 안정성과 연관된 짝수를 중심으로 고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호랑이띠 강한 추진력으로 당첨을 쟁취. 호랑이띠는 강력한 추진력과 승부사 기질이 로또 운과 잘 어울립니다. 1173회에서는 월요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합니다. 월요일 오전 11시에서 정오 사이, 특히 11시 45분쯤 로또를 구입하면 당첨의 운이 크게 상승합니다. 행운을 높이기 위해 빨강이나 주황색 등 강렬한 색을 활용하면 더욱 좋은 기운이 찾아옵니다. 자신의 직감을 믿고 숫자를 고르면 당첨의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토끼띠 유연한 사고로 행운 끌어당기기. 토끼띠는 유연한 사고와 예리한 관찰력이 특징이며 이런 기운은 로또와 좋은 상성을 이룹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목요일이 특히 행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목요일 오후 8시에서 9시 사이, 특히 8시 30분쯤 구매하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부드러운 파스텔 톤인 민트색이나 연보라색입니다. 자신의 감성과 예리한 분석력을 발휘하여 번호를 선택하면 당첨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용띠 천운을 얻어 행운을 붙잡기. 용띠는 타고난 천운과 뛰어난 직관력으로 로또운과 깊은 인연을 맺습니다. 이번 1173회에서는 금요일 밤의 기운이 최고조로 올라갑니다. 금요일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구매하면 매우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 이때 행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색상은 황금색이나 자주색이며 특히 숫자 중에서도 자신에게 의미 있는 숫자를 선택하면 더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뱀띠 침착한 판단력으로 당첨에 접근. 뱀띠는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 덕분에 안정적 당첨의 기운을 끌어냅니다. 이번 회차는 토요일이 가장 유리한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토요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 특히 9시 40분에 로또를 구매하면 당첨 운이 극대화됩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이나 짙은 갈색 계열이 좋습니다. 숫자는 중간대 숫자를 중심으로 고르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말띠 강력한 직감으로 큰 행운 잡기. 말띠는 강한 직감과 빠른 판단력으로 로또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토요일 오전의 운이 매우 강력합니다.
토요일 오전 11시에서 12시 사이에 로또를 구매하면 당첨 확률이 급상승합니다. 행운의 색상으로는 연보라색이나 하늘색 등 밝은 계열을 선택하면 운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선택한 숫자가 즉흥적이더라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양띠 편안한 마음으로 행운의 문 열기. 양띠는 부드럽고 편안한 마음으로 행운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운세를 가졌습니다. 이번 로또 구매는 화요일 오후에 가장 유리합니다. 화요일 오후 3시에서 4시 사이, 특히 3시 30분쯤 로또를 구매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부드러운 흰색 또는 아이보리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하면 행운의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번호를 고르면 기회가 따라올 것입니다. 원숭이띠 뛰어난 영감으로 운명 바꾸기. 원숭이띠는 뛰어난 기지와 창의력을 바탕으로 로또 운을 잡는 강력한 띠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일요일 오후에 기운이 매우 좋습니다. 일요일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 특히 5시 20분쯤 로또를 구매하면 더욱 강력한 행운이 따라옵니다. 밝은 노란색이나 금색을 활용하면 운의 흐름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직관과 창의적인 숫자 선택으로 당첨의 기회를 잡으세요. 닭띠 명확한 결단으로 재물운 부르기. 닭띠는 명확한 판단력과 단호함으로 강력한 재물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로또는 목요일 오전이 가장 좋습니다. 목요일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 특히 10시 50분쯤 로또를 구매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흰색이나 밝은 파스텔톤 핑크입니다. 번호 선택 시에는 망설이지 말고 단호하게 결단하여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띠 진솔함으로 행운을 부르다. 개띠는 진실함과 신뢰성 덕분에 재물과 깊은 인연을 맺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월요일 오후가 가장 강한 기운을 가집니다. 월요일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 특히 1시 30분쯤 로또를 구입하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차분한 회색이나 은색 계열입니다. 진솔한 마음으로 직감적인 숫자 선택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돼지띠 풍요로움으로 큰 재물 얻기. 돼지띠는 풍요로움과 여유를 상징하며 이번 로또에서는 토요일 오후가 가장 유리합니다. 토요일 오후 4시에서 5시 사이, 특히 4시 40분쯤 로또를 구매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행운의 색상으로는 따뜻한 핑크색이나 크림색 계열을 착용하면 재물의 기운이 더욱 커집니다. 자신의 여유로운 마음으로 숫자를 고르면 큰 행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이번 1173회 로또에서는 띠별 맞춤 전략을 참고하여 최적의 시간과 색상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기운이 모두에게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1173회 로또 당첨 흐름과 풍수지리적 기운을 기반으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숫자와 그 숫자와 궁합이 좋은 띠를 하나씩 짝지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각 문장은 숫자의 기운 의미 잘 맞는 띠의 특징을 담아 구성했습니다. 숫자 3번은 창조와 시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좋아하는 호랑이띠와 강력한 조합을 이루어 당첨의 행운을 이끌어냅니다. 숫자 7번은 재물과 행운을 뜻하며 분석력과 섬세함이 뛰어난 쥐띠의 에너지와 가장 잘 어울려 행운의 흐름을 끌어옵니다. 숫자 9번은 완성과 풍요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현실적이고 차분한 성격을 지닌 소띠와 궁합이 좋아 강한 당첨 기운을 형성합니다. 숫자 11번은 직관과 영감을 상징하며 예리한 통찰력과 직관이 뛰어난 뱀띠와 만나 더욱 강력한 당첨운을 만들어줍니다. 숫자 17번은 집중력과 결단력을 의미하며 명확한 판단력과 결단이 뛰어난 닭띠와 궁합이 좋아 재물의 흐름을 잡아당깁니다. 숫자 19번은 풍성한 재물과 성공을 상징하며 풍요와 여유를 지닌 돼지띠와 기운이 잘 맞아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숫자 24번은 균형과 안정감을 뜻하며 차분하고 조화로운 성향의 토끼띠가 이 숫자와 만나 로또의 당첨운을 극대화합니다. 숫자 26번은 번영과 성장의 의미가 강하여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을 지닌 양띠의 기운과 완벽한 조합을 이뤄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숫자 31번은 변화와 도약을 상징하며 적극적인 성격과 강력한 직감을 가진 말띠에게 행운을 몰아주는 기운을 제공합니다. 숫자 33번은 신비롭고 강한 운을 의미하며 하늘의 운을 타고난 용띠와 만나 큰 당첨의 기운을 가져옵니다. 숫자 38번은 재물의 기운을 강력하게 발산하는 숫자로 뛰어난 직관력과 창의력을 지닌 원숭이띠가 만나 큰 재물운을 일으킵니다. 숫자 42번은 행운과 인생 역전을 의미하며 진실한 마음과 신뢰성을 가진 개띠와 기운이 잘 맞아 운명의 행운을 가져옵니다. 위 숫자들과 띠별 기운을 조합하여 1173회 로또 당첨의 행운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1173회 로또에서 당첨 확률이 높은 숫자들과 띠의 기운을 바탕으로 구성한 최적의 조합 10세트입니다. 각 세트는 행운의 흐름과 숫자 간의 상성을 깊이 고려하여 최상의 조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세트 3, 7, 17, 24, 31, 42. 시작과 창조, 재물의 행운, 명확한 결단, 안정적 균형, 변화의 도약, 행운의 역전까지 폭넓은 운의 흐름을 조합했습니다. 두 번째 세트 9, 11, 26, 33, 38, 42. 완성과 예리한 직관, 성장의 운, 천운의 행운, 뛰어난 창의력, 운명적 행운을 집중적으로 담았습니다. 세 번째 세트 3, 9, 19, 24, 31, 38. 새로운 시작, 현실적 풍요, 성공적 풍요, 조화로운 운, 도약의 변화, 강력한 재물을 최적의 조합으로 묶었습니다. 네 번째 세트 7, 11, 17, 26, 33, 42. 섬세한 행운, 직관적 영감, 결단력, 번영의 성장, 강한 천운, 인생 역전을 모두 품은 강력한 조합입니다. 다섯 번째 세트 3, 11, 19, 31, 33, 38. 창조와 시작, 직관력, 풍요로운 행운, 변화의 행운, 하늘의 운, 큰 재물운을 연결한 풍요로운 조합입니다. 여섯 번째 세트 7, 9, 24, 26, 31, 42. 섬세한 재물운, 완성의 풍요, 균형의 운, 성장과 번영, 변화와 도약, 운명의 행운을 묶어 안정성과 도전을 동시에 담았습니다. 일곱 번째 세트 3, 17, 19, 33, 38, 42. 창조의 에너지, 결단력의 운, 풍요와 성공, 천운의 강력함, 재물의 큰 기운, 강력한 행운이 만나 재물운이 최고조에 달한 조합입니다. 여덟 번째 세트 7, 11, 24, 31, 33, 42. 섬세한 선택, 직관의 힘, 안정의 조화, 강력한 도약, 천운의 축복, 극적인 행운을 균형 있게 연결했습니다. 아홉 번째 세트 9, 17, 26, 31, 38, 42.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풍요, 강한 결단력, 성장의 번영, 도약과 변화, 재물운 상승, 인생의 행운을 균형 있게 구성했습니다.
10번째 세트 3, 7, 19, 24, 33, 38. 새로운 시작, 섬세한 분석력, 풍성한 재물운, 안정과 조화, 하늘의 기운, 뛰어난 재물운을 모두 포함하여 다양한 행운의 흐름을 가진 조합입니다. 이 10세트 중에서 마음이 끌리는 조합을 선택하여 행운의 기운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1173회 로또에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1173회 로또 운세 마무리 풀이. 1173회 로또는 대운의 문이 열리는 시기로 성실함, 직관, 균형이 키워드입니다. 이번 회차는 평소보다 연속번호 출현과 20에서 40번대 중간 구간의 집중이 두드러졌고 띠별 운세에 따라 강력한 흐름이 특정 시간대와 색상에 집중되었습니다. 1173회차는 운이 강하게 특정 방향으로 모이고 있는 구조입니다. 단순한 추첨이 아닌 기운과 흐름을 읽고 그에 맞게 행동할 수 있는 자만이 단 한 장의 로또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잡습니다. 복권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운명과 기회를 확인하는 작은 열쇠입니다. 이번 주 그 열쇠를 당신이 손에 쥐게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행운을 응원합니다.